에스키모
네.
브이로그가 맨날 까먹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안 돼. 파스타 먹을 계획이라서 이거 먹으려고요.
아니,
우리처럼 진지하게 고민해서 두 개 사는 사람은 귀엽지.
수능이야, 수능.
아?
수능이야.
수능이야, 진짜. 진짜 맛있어, 근데. 근데 너무 많이 사놓고 하면은 맛이 없어지니까. 장화를 신어가지고 발은 시렵지만 눈길을 막 걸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진짜 많이 왔다, 오늘. 맥주. 마라샹궈 할 때 사놨던 버섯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응용해서 토마토 버섯 파스타를 하겠습니다. 약간 양송이 같은 느낌이 있지?
응, 응.
얘는? 이게 일 인분 아니야? 이 인분 아니야?
아니야. 한 손에 들어오면 다 일 인분이야.
이렇게가?
응.
어, 이거 두 개 넣는 게 맞아?
오백 원에 일 인분 아니야?
그래, 알았어. 그럼 이걸 우린 두, 두 사, 두 사람은 이만큼을 먹는다는 거야?
어, 왜 또 많아 보여? 그냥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잠깐만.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 버터도 조금 넣었습니다. 왜 그래?
튀김 느낌.
이 정도 양은 돼야지. 봐봐. 맛있겠다. 음!
맛있다.
바게트. 대박이다, 이거. 음! 면 대박. 잘 익었어. 밥, 아니 밥이래. 빵 추가요.
너무 맛있어.
다 먹었어요. 이거를 여기에 살짝 발라서 이걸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렇게. 놀러 다니는 또라이네.
그러다가 사랑을 빠, 빠지는 거 아니야?
응.
이렇게 하면 준비 끝! 김치찜. 한번 해볼게요. 찜. 국물은 넣을 건데 김치는 한 번만 헹궈줄게요. 김치를 일단 얹어. 참기름을 많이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준 다음에 매실청 좀 넣어주고요. 음. 뭐 코인 육수 좀 끓여서 이따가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이거
갑오징어는 이렇게 됐고요. 김치찜 완성. 약간 마라탕 비주얼인데? 이거 오징어회 같은데? 음, 음, 음. 이거 뭐야? 무슨 부위야?
폭수.
응? 촉수? 음, 너무 맛있어. 역시 난 말고야.
음, 역시.
가던 산행도 뺏기고.
지훈이가 전공장을 가동시켰습니다. 음, 소화기.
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여자들이.
어떡해. 오늘 써리언데이라서 먹으러 왔는데 아몬드 봉봉 말고 초코 아몬드 봉봉이 있네, 있어요.
딸기 연유냐, 아니면 치즈냐.
딸기 아니요. 근데 체리를 먹고 싶구나.
살짝 올려.
이거 얼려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지?
응. 이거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떻게 들지?
그렇게. 네?
아닌 것 같아.
올리브.
넣었어. 맛있겠다. 당근 라페, 깜빠뉴, 그리고 파스타.
지금 정신인데? 뒤에 나와서 밥 먹을 상황이 되면 어? 우리 영자가 우리 또 어? 블랙팀 손을 좀 꼽아줘. 아, 그래서 여기서도 계속 뭘 못 먹었지. 나 진짜 제일 짠해.
와.
이렇게 담아주시네.
응.
이렇게.
뚜껑 있는 건 내 거지.
음. 이건 약간 진짜
장원급제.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딸기?
장원급제 딸기.
음.
음. 오늘은 훠궈를 먹을 예정인데요. 이게 지금 꿈돌이가 중국을 다녀온 지 일 년인가? 이 년인가? 일 년이지. 일 년 됐는데 이거를 사왔었어요. 근데 유통기한이 음, 한 두 달 정도?
한 달.
한 달 정도? 지난 게 있어가지고 그거랑 이거랑 섞어가지고 이거는 미래까지 남아있고 이거는 과거니까 이거 섞으면 현재가 되는 거야.
평균?
음. 아무튼 지금 훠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주 많아 보이지만 그냥 버섯들하고 그냥 집에 있던 거하고 배추는 없어가지고 샀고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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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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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가지고 육수 내서 넣어서 먹으려고요. 버섯 샤브샤브 아니지?
그러네. 이 사람, 얘가 누굴까?
어. 샤워를 하고 언박싱을 할게요. 어깨 라인이 저한테 딱 맞아요. 딱 맞고 그냥 이것도 진짜 가벼워요. 아, MASSIMO DUTTI 옷이 그냥 입은 듯 안 입은 듯. 이거 완전 괜찮네. 이 히트텍 진짜 괜찮은데요? 이것도 상의에 가져갈까요? 아, 근데 이런 게 좀 많아가지고 막 입을 용으로 사긴 했어요. 뭔가 UNIQLO는 믿고 막 빨 수 있어요. 팔이 왜 이렇게 짧지? 어, 팔이 좀 짧네요, 이게. 무슨 일이야, 팔? 팔이 너무 짧아요. 원래 약간 칠부인 건가? 당황스러운데. 어떻게 된 거지? 약간 여름에 반팔이랑 입어야 되나 봐요. 어, 이 팔 길이가 진짜 이상한데? 이거는 팔이 좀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긴팔이랑 입으면 안 예뻐요. 왜냐면 이 긴팔이 빠져나오는 것도 뭔가 적당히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뭐 거의 반이 나오는 느낌이기 때문에 아예 팔이 안 나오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건 되게 짧아요, 제 기준에. 약간 여름 자켓인가? 다시 한번 모델이 입은 것과 봐야겠어요. 모델이 저보다 팔이 길 거 아니에요. 뭐 팔이 좀 짧은 느낌이에요.
호카 비커 스콘을 먹을 거예요.
재미도 쏠쏠하거든요.
와, 진짜 맛있어요.
제가 오랜 기간 각양각색 다양한 연령층의 여초 집단을 경험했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 여자들 간의 미묘한 생존 경쟁이나 기싸움.
블루런은 무슨 차일까?
블루런이 어딨어?
이런 거 유명하잖아. 말도.
어, 맞아. 말고. <laughs> 우리 뭐 사탕 먹어?
이렇게 생긴 사탕 기억나 혹시? 옛날에?
어어어어, 기억나.
되게 좋아해.
응.
먹물면.
응. 근데 색조합이 이게 더 뭔가 귀여운 것 같긴 하다. 이거 책 너무 좋은데요? 음.
푸짐하지?
이것은 비빔밥. 잘 먹죠? 아이패드를 쓴다고 해서 아이패드 종이 느낌 나는 거 필름이랑 케이스를 샀어요. 쿠팡에서.
시내 사셨거든요. 아, 말이 안 되지. 같이 태워다 드리고 가면서 얘기 도란도란 얘기 나누고 <laughs> 집에 모셔다 드리고.
짱 맛있겠다.
참 맛있겠지.
와인 어떨까?
달달할 거야.
음, 음, 이건 진짜 맛있어. 이거 이름 뭐지?
음.
양념 그거지?
소시살, 숯불 소시살.
아, 이거 진짜 코스, 아, 코스트코래. 스타필드 추천. 트레이더스 추천.
달달한 스파클링 모스카토. 맛있어?
어. 못 참고 불닭. 양이 되게 적어 보인다. 그지?
응.
한 입거리 아니야? 한 입거리야, 이거. 진짜 안 쳐.
그래서 나름은 잘 따라와 주는 것 같아서 그게 좀 고마워요.
아, 매워.
사실.
더 촉촉하게 됐어야 되는데.
저 정도면 절대 못 따라오거든요.
잘 있는데?
근데 되게 인정을.
건강한 걸로 갑자기 마무리. 네. 이렇게 닦을 수 뭐? 에? 뭐? 에? 너무 강해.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안 돼. 아니 이거 이상해.
네.
이게 너무 쌩쌩해가지고.
음.
어, 이게 왜 이렇게 쌩쌩해? 에? 잘못 산 것 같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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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에? 이게 너무 세잖아, 뚠뚠이가. <laughs> 어? 되는 것 같은데? 약간 보풀 같은 거?
음. 이렇게 잘. 이런 류는 잘 되네.
이거는 약간 카페트 클리너였어. 이름에 맞는 거였어. 우린 바닥을 하기 위해 산 거였는데 바닥에 하면 너무 끈끈이가 강한데 이거는 완전 지금 돌돌이 잘 되고 있어요. 아, 이, 이거네, 딱. 오늘은 삼겹살과 타코 라이스 그리고 순두부찌개. 무도 넣어서 엄청 시원하지. 토마토 조금만 더 줘.
이것도?
응. 너무 맛있어요. 나폴리탕. 간단하니까 꼭 해드세요. 좀 늦게 계란 후라이가 생각이 나가지고 늦게라도 추가했습니다.
네, 주셨고요. 닉네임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조금이 귀엽네. 응.
휘핑 조금만요.
전 얼음 추가했어요.
얼추? 음. 오늘 저녁은 삼겹살 토달국입니다. 역시 딸기는 비싼 게 맛있습니다. 딸기에서 사과 맛이 나네요. 특이하게도. 심정이 어떻습니까? 하루
감이 안 와. 너무 바빠.
너무 바빠가지고 감이 아예 안 오고 설레지도 않고요. 저는 느낌이 이상해. 중국이라니.
아, 첫 중국이지?
중국이잖아.
아,
아, 진짜 비 안 왔으면 좋겠다.
비 제발. 날씨 요즘 가자.